봐도 이놈 뭔가 있다 라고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을 텐데요. 그만큼 아직 사람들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지 않는 만큼 숨겨진 수혜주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주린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up up 시켜드릴 주린소호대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자, 여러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지금 장과 연관성이 큰 종목을 안 보고 갈 수 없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고민하고 계시는 종목입니다. 바로 CJ바이오사이언스인데요. 이날이죠. 지금 4월 초 마이크로바이옴 관련 내용으로 상한가를 기록한 이후 빠르게 시세 반납한 종목인데요. 어제 650억 가량의 주주 배정, 유상증자가 나온 이후 오늘 이렇게 갭하락을 만들어줬어요. 지금 47,450원, 이 최고점 대비 얼마나 빠졌죠? 지금 무려 40%가 넘게 내렸는데요. 말이 좋아서 마이너스 40%지 정확히 말씀드리면 반토막이죠. 거기다가 지금 유상증자 권리락까지 생각하면 계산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또 제대로 대응한 분들이 있냐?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거의 대부분 없을 거라고 봅니다. 주가만 봐도 반등조차 없이 하락이 줄줄 나오다가 오늘 또 이렇게 추가 하락까지 나왔는데 이런 흐름 나왔다고 지금 악재 반영 다 했으니 바닥이다? 하는 기대감, 물론 있으실 수 있죠. 그런데 오늘 여기서 제가 중요한 포인트 딱 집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내용 확인하고 가셔야 됩니다. 네, 확인하시기 전에 그 전에 CJ바이오사이언스가 이렇게 하락하는 동안 제가 그동안 말씀드려왔던 많은 종목들이 얼마나 상승을 보여줬는지 자랑 좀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언급드렸었던 한주라이트 메탈, 제가 상한가 여기 시가 부근쯤에서 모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고점 기준으로 해서 네, 20%, 20%, 23% 상승을 보여줬었고요. 지아이텍도 제가 이쯤 말씀드렸었죠. 네, 고점 기준으로 했을 때 24% 정도 나오네요. 두 종목 다 20% 이상 보여줬고요. 보로노이는 이날 말씀드렸었죠. 고점 기준에서 네, 30% 이상. 보로노이는 30% 이상을 보여줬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이 종목들만 봐도 사실 CJ바이오사이언스 손실은 복구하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 CJ바이오사이언스를 들고 있다? 그러면 정말 안타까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의 주시는 거 생각하면 정말 마음 아플 지경인데 어쨌든 제 자랑도 좀 했으니까 CJ바이오사이언스 중요한 포인트 정확히 말씀드려야겠죠.
자, 지금 이 구간이 소위 바닥의 바닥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상승은 물론 기대해 보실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야 뭐 어제 오늘 매매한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겠지만 저 위에 4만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의미 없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반등은 어디까지 나오는데? 라고 물으신다면 지금 잘 쳐줘봤자 3만원 딱 여기까지네요. 에게 이거밖에 안 올라가? 할 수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고 그 이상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내용이 추가적으로 더 나와줘야 되는데 현재 있나요? 없죠. 오히려 유상증자로 지금 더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사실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을 쓰는 거 아니면 손절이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사실 이 부분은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에는 조금 어렵겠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그 제대로 된 물타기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하루빨리 연락 주셔야 됩니다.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여기 상단 배너에 있는 제 연락처로 문자나 카톡 남겨주시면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리고 있으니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뭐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되겠죠. 충분히 좋은 내용을 업로드 해드리고 계속 언급을 드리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과 이슈, 테마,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꾸준한 구독을 통해서 실력과 계좌 두 마리 토끼 모두 잡아가시길 바랄게요. 특히 이렇게 CJ바이오사이언스처럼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이신 분들 꼭 구독하셔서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준다는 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실 경우에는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까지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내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고요. 우선 종목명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죠. 본격적인 추천 시작하니까 집중하시고 관련 기사 먼저 보겠습니다. 규제 풀리는 2차전지 전기차 2.8조 투자 창출 유도. 정부가 2차전지 전기자동차 부분의 규제 해소로 2조 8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창출한다.
자율주행 로봇의 보도 통행도 연내 현실화에 로봇 배달, 배송 등 신산업을 육성하고 기업의 창의성을 저해하는 108개 경제형벌 규정도 손을 본다. 시대에 뒤떨어진 규제를 혁파해 상저하저 위기의 경기 흐름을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다. 테슬라, 배터리 수급 늘린다. 한중일 업체와 협업 확대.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차량 증산에 필수적인 배터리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중국, 일본 배터리 업체들과 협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10일 보도했다. 로이터는 테슬라가 최근 배터리 생산 비용을 낮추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 중국과 한국의 배터리 소재 업체들과 적극적으로 접촉하고 있다고 전했다. 유럽판 IRA, 원자재법 초안에 K배터리 촉각, 위기가 곧 기회. 유럽연합이 자국 중심의 공급망을 강화하는 핵심 원자재법 초안을 공개하면서 국내 배터리 업계도 이에 맞춘 발빠른 대응이 불가피해졌다. 일각에서는 EU의 이번 빗장 걸기를 두고 유럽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확보한 K배터리의 위기가 닥쳤다고 비관하지만 다른 한켠에서는 위기가 아닌 외려 기회라는 긍정적인 전망도 나온다. LG 에너지 솔루션 미 애리조나 배터리 공장 건설에 7.2조 원 투자. LG 에너지 솔루션은 미국 애리조나주 퀸크릭에 7조 2천억 원을 투자해 신규 원통형 및 ESS LFP 배터리 공장을 건설한다고 24일 밝혔다. 총 생산 능력은 43기가와트시로 북미 지역에 위치한 글로벌 배터리 독자 생산 공장 중 사상 최대 규모다. 딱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네, 바로 2차전지입니다. 요새 2차전지 위험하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왜 넌 2차전지 섹터를 들고 왔냐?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2차전지 섹터 안에 나뉘는 소테마들이 엄청나게 많죠. 그 중에 알짜배기를 고른 거고요. 제가 말씀드릴 종목의 테마는 2차전지 장비 로봇 관련인 만큼 조금은 다르게 보셔야 한다는 점. 그리고 이미 너무 많이 올라서 신뢰도가 이제는 떨어지는 종목보단 진흙 속 진주 찾는 게 계좌에 더 중요하다 생각해야겠죠. 그러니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연락처를 통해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V1테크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머신 비전 및 화상 처리를 통한 디스플레이 검사, 소프트웨어 개발 및 장비 제작 업체고요. 2차전지 배터리 장비에 사용되는 검사 시스템 및 검사 장비도 제작하는 업체입니다. 주요 매출처로 LG 디스플레이, BOE 등 뽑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2차전지 검사 시스템 사업 부문 주요 고객사는 LG전자로 LG향이 짙은 기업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브이원텍 관련 이슈들도 한번 보실게요. 브이원텍 LG전자와 83억 규모 2차전지 검사 시스템 공급 계약 맺어. 브이원텍이 LG전자와 2차전지 검사 시스템 공급 계약을 맺었다. 브이원텍은 LG전자와 83억 1,400만 원 규모 2차전지 검사 시스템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25일 공시했다. 이번 계약 금액은 브이원텍의 2021년 연결 기준 매출의 16.27%의 규모다. 브이원텍, LG전자의 2차전지 검사 시스템 48억 규모 공급. 브이원텍이 LG전자의 2차전지 검사 시스템을 공급하는 계약을 맺었다고 5일 공시했다. 확정 계약 금액은 47억 8,530만 원으로 이는 브이원텍의 지난해 매출의 8%에 해당한다. 판매 공급 지역은 인도네시아다. 브이원텍 자회사 시스콘 115억 규모 AEMR, AGV 공급처로 선정, 북미 프로젝트 속도. 머신비전 전문기업 브이원텍은 종속회사 시스콘 국내 대기업 협력사에 약 115억 원 규모의 자율 이동 로봇과 무인 운반 로봇 공급업체로 선정됐다고 16일 밝혔다. 이로써 북미 프로젝트를 본격화한다는 설명이다. 이렇게 LG와의 꾸준한 2차전지 수주 공시를 통해서 올해 초부터 좋은 흐름을 만들어 왔는데요. 이 외에도 브이원텍이 가진 강점이 자회사로 로봇 관련 기업을 가지고 있어서 해당 기업을 통한 로봇 테마로 편성도 발빠르게 나올 수 있다는 점이 있어요. 그리고 최근 2차전지발 조정에도 불구하고 지금 조용하게 이렇게 꾸준한 흐름을 이어가는 것만 봐도 이놈 뭔가 있다 라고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을 텐데요. 그만큼 아직 사람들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지 않는 만큼 숨겨진 수혜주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면서 보셔야겠죠. 즉 흐름이 이제 시작하는 단계인 만큼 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타이밍만 맞으면 대시세까지 노려볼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중요한 건 매수와 대응 방안이죠. 디테일한 타점, 비중, 타이밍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거기다가 빨리 보내주신 분과 늦게 보내주신 분들의 별 차이가 없다면 빨리 보내주신 분들은 당연히 섭섭해하지 않으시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구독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단 20명 안에 연락 주시는 분들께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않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그런 분들은 제게 연락 주시면 세세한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까지 맞춰 알려드릴 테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30에서 마이너스 50%짜리 들고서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실 건가요? 하루속히 적절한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주린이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며 주린소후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